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끝의 지심 디자이너 성민.
디자이너 시오.
디자이너 미니.
인턴 지훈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주제로 영상을 찍을 거냐면, 보통 여름에는 머리카락을 밝게 염색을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가을쯤 되면 이제 머리를 톤 다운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미용실에 가지 않고 집에서 셀프 염색들을 요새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셀프 염색으로 머리를 어둡게 하고 나서 나중에 다시 머리를 밝게 하고 싶어졌을 때 우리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염색약 중에 어떤 염색약이 좀 나중에 머리카락을 다시 밝게 하기 좋은가, 얼룩이 최대한 덜 남는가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올리브영 온라인 스토어에서 이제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이제 어두운 블랙 염색약들을 구매해봤습니다. 우선은 여기 요 염색약은 이제 푸딩 염색약 블랙, 이제 제니하우스 블랙, 플래시 라이트 턴 컬러네요. 쿨 블랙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로레알에서 나오는 이제 다크 브라운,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들로 이제 모발 피스에다가 염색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샴푸하고 나와서 이제 그 다음 그 위에다 탈색약을 발라볼게요. 어떤 염색약이 가장 얼룩 없이 잘 빠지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거 푸딩 염색약, 요 푸딩 염색약을 우선 오픈을 해볼게요. 우선 이렇게 내용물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요 염색약이랑 그 다음에 박스가 있어요. 우선 이거 내용물을 보면 이 푸딩 염색약 같은 경우는
장갑이랑 트리트먼트, 그 다음에 파마포, 그 다음에 ear cap이 이렇게 있거든요.
오, 되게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장갑을 보면 장갑이 길이가 상당히 길게 나와 있어요. 이제 요까지 커버될 정도로. 이런 어두운 염색약들은 잘 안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좋은 거 같고.
재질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재질도 되게 좋아. 그리고 요거 파마뽀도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어요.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내 목에 맞게 딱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 돼 있어서 되게 이런 점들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네. 괜찮다.
염색약은 이렇게 보면
귀엽다.
이렇게 케이스도 되게 귀엽게 돼 있어요.
응.
푸딩처럼. 그리고 이렇게 1제와 2제가 액상이네요. 액상이라서 섞기도 쉬울 것 같아요.
좋다.
오.
오.
완전 물이네.
지금 이제 1제를 해봤는데 넣어봤는데 아예 물이에요. 아예 물이고.
안 될 것 같아요.
흔들리는 것 같은데? 맞죠?
맞아요.
오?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딸깍 소리가 잘 났나요?
네. 설명서에서도 보면 뚜껑을 꽉 닫고 흔들라고 돼 있어요. 근데 흔드는데 새네요. <laughs> 이거는 약간 좀 장갑을 꼭 끼시고 흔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형이 이게 이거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오.
여기 물도.
바로 묻어요.
자, 제형 보여드릴게요.
우리 랩 깔까봐.
이렇게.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색깔 엄청 빨리 나오네.
푸딩 같은 느낌.
저희가 이거를 지금 썩 흔들어라고 돼 있어서 설명서에 흔들었는데 새더라고요. 새가지고 지금 저희 여기 보면 테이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가 지금 바로 물들어 버렸어요. 이거 지워지지도 않네 이거. 그 다음은 요거 제니하우스 블랙 염색약, 이거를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우선 내용물은 요거 염색약 1제랑 2제, 빗이랑 섞는 이런 공체가 있는데요. 여기도 장갑이랑, 근데 이게 이제 요거 제니하우스 거는 장갑도 그렇게 길진 않아요.
하고.
한 요 정도 그냥 오늘 보통 장갑이고, 재질이 뭔가 한번 힘 잘못 주면 찢어질 것 같은 느낌. 그리고 ear cap은 안 들어가 있고, 내용물이 충실한 거는 아까 그 푸딩 염색약이 훨씬 충실하네요.
음.
그리고 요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염색약 1제와 이제 그 크림 형태.
어.
요거는 그냥 우리가 흔히 보던 타입의 크림 형태. 이건 ear cap이 없으니까 블랙 염색약은 다 하면 다 물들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할 때 뭐 귀를 어떻게 최대한 안 닿게 <laughs> 바르셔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안 닿게.
이걸로 하신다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요거 로레알.
어.
이 로레알 염색약도 그냥 요 기본적인 아까 제니하우스처럼 크림 형태의 염색약이고요. 마스크 들어가 있고, 마무리 마스크, 샴푸도 들어가 있네요. 샴푸도.
얘 종이에서 좋은 냄새. <laughs>
<laughs> 그리고 로레알 거는 신기하게 종이에서 향이 좋은 향이 나네. 장갑은 똑같이 아까 제니하우스처럼 좀 짧고요. 얘도 잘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는 뭐, 있으나 마나일 것 같은 느낌?
무릎 받침대 아닌가요?
이거 진짜 있으나 마나한?
아, 이렇게 해서 목을 여기다 끼는 거 아닐까요?
거기 얼굴이 들어가?
그리고 이제 1제랑 2제를 이렇게 해봤는데 염색약 냄새가 좀 나는 편이네요.
음,
근데 이런 염색약들은 이제 냄새가 오히려 나는 게 좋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 염색약에는 알칼리제가 들어가는데 이제 보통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써요, 알칼리제가. 근데 냄새가 나는 애들은 그만큼 휘발한다는 거기 때문에 잔류하지 않기 때문에 당장 바를 때는 냄새가 좀 싫을 수는 있어도 이제 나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오히려 냄새가 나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플래시라이트 쿨 블랙 염색약 오픈해 볼게요. 이거는 뭐 일본 염색약인가 봐요. 장갑. 요 장갑도 쿨블랙 염색약은
음.
좀 긴 편이네요. 요거는 요렇게 통에 2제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 1제를 여기다 섞어서 쓰는 타입이네요. 요렇게 빗 달린 툴이 있어서 요렇게 해서 그냥 짜면서 이렇게 바르는 거라서 어떻게 바르기에는 제일 어떻게 보면 제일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 편한.
근데 아까 전에 그 푸딩 염색약도 그냥 손으로 이렇게 바르는 거니까 요거를 한번 넣어서 한번 shake it shake it 해볼게요. 이거는 향이 좀 좋네요. <laughs>
오, 우와.
요렇게 빗 형태로 요런 형태 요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는 이게 누르면서 살짝 누르면서 머리 빗기만 하면 전부 다 쉽게 다 발릴 수 있을 거예요. 골고루.
음, 음.
요렇게 끈이 달려 있어서 묶는 타입. 내용물로 봐서는 푸딩
푸딩.
푸딩.
염색약이 가장 충실하고 압도적이고 약간 그 배려가 느껴진다.
압도적이었다.
사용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그리고 편하게 바를 수 있는 거는 푸딩 염색약이랑 이거 쿨블랙 염색약. 얘네가 조금 혼자서 얼룩 없이 바르기 쉽겠다. 여기 이렇게 입모 피스가 있어요. 입모 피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입모 피스에다가 전부 다 한번 발라보고 나서 그 다음에 시간 지나서 다 어두워지면 한번 샴푸를 할게요. 그리고 샴푸하고 나서 그 위에 탈색약을 한번 다시 발라보겠습니다.
바릅니다.
저도 바를게요.
저도 바를게요.
이거 근데 솔직히 집에서 혼자 바르신다면 아까 그 뭐냐 로레알이나 제니하우스에 달려있는 빗으로 혼자 바르기에는 솔직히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무리가 있다. 이거 좋다. 이거 쓱 하면 끝이네. 벌써 다 발랐습니다, 저는. 저 푸딩 염색약 아까 잠깐 1초 다 하고 나서 바로 지금 머리 씻었거든요?
네.
손 씻고 그 다음에 이거 리무버로 염색약 전용 지우는 걸로도 지우고 왔는데도 안 지워져요.
맞아, 나도.
<laughs> 엄청 강력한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바를 때. 아니 근데 장갑 진짜 그렇게 길게 나오는 거 뭔가
이유가 있어.
근데 이유가 있어.
<laughs> 이유가 있어.
네, 우선 방치 시간 15분 볼게요. 염색 잘 되는 머리니까.
그럼 그동안 저희는 과자를 좀 사러.
내 지갑 어딨지?
벌집 피자 먹고 있어요. 벌집 피자. 담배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담배가 마침 다 떨어졌는데.
쌤은.
커피, 커피. 커피. 이거 커피. 홍민쌤 뭐 사줘요?
흥민쌤 그 칡즙 같은 거 없나요?
즙?
진짜 혼날 것 같은데요?
아니야. 사오라고 하셨잖아. 몇 개만 사와 이게 아니었잖아.
김어띠.
36,000원.
응?
쌤 과자 드세요.
없지 않아.
쌤 문자 왔어요?
어?
결제 문자 왔냐?
어? 아니 못 봤는데 뭐가 얼마 결제했니? 그리고 너네 맨날 뭐 시켜 먹으면 한 사람당 2만 원짜리 시키잖아. 우선 이거 샴푸하고 나와서 머리를 말려봤고요. 뭐 그냥 다 검정색인데 요 푸딩 색깔은 약간 검정보다는 약간 블루 블랙에 가까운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블루 블랙 느낌처럼 엄청 막 약간 인위적인 블랙이라고 표현하나?
음.
그런 느낌을 내고 싶으시다면 여기 푸딩이 가장 적합할 것 같고요.
근데 얘 멀리서 보면 얘 반사빛이 좀 달라요. 응.
쿨 블랙은 좀 잿빛 도는 거 맞아. 제니하우스랑 비교하면 제니하우스는 약간 붉은빛 느껴지시나요? 푸딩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제일 어둡죠? 약간 거의 블루 블랙 느낌 나요.
응.
그리고 로레알은
갈색빛.
그냥 살짝 갈색빛. 제니하우스 로레알 염색약은 살짝 브라운기가 돈다고, 갈색빛이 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쿨블랙이랑 푸딩은 갈색빛 하나도 없이 그냥 차가운 느낌의 블랙이 표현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레알.
이제 여기다가 탈색약을 다시 발라볼게요. 탈색약을 발라서 어떤 염색약 바른 게 가장 잘 얼룩 없이 빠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15분 정도 있다가 한번 샴푸를 해보고 나서 어떤 게 제일 잘 빠지는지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 샵 외모가 꽤 높다. 서강준이랑.
살짝 서강준 닮아진 것 같아갖고 기분이 너무 좋고요. 영수가 여진구 닮았잖아요.
아 근데 뭔가 결은 뭐 우리 샵에 서강준이랑 여진구랑 있는 거네.
있어요.
쌤은 뭐예요?
나는 그때 걔 모자 썼을 때 그거 닮았다 그러던데?
누구?
마르신 분?
무조건.
뭐냐?
그때 모자 썼을 때 닮았다고.
호크는 그래도 멋있어요.
응. 쌤은요?
난 닮은 게 없어.
굳이 사람 아니어도 되는.
쌤 그거 닮았어요.
뭐?
그 하울 움직이성에 나오는 그 애기 있잖아요.
쌤은 있어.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그때 무슨 할머니.
야, 이 할머니? 지훈이가 아까 너 닮았다는 애기가 어떻게 생긴지 알아?
어떻게 생각해?
<laughs> 이렇게.
아이씨, 이 새끼.
아, 느낌 나지 않아요?
응.
근데 어렸을 때 진짜 엄마가 진짜 맨날 잘생겼다 잘생겼다 하니까 진짜 전 잘생겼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엄마 눈엔 진짜 잘생겨 보였을 거야.
맞아.
아, 진짜요?
응.
근데 이모가 팩폭 날려요. 이모가 지훈이가 막 그렇게 잘생긴 편이 아니야.
15분. 이 쿨블랙 잘 빠진다.
어? 완전 싹 빠졌네.
샴푸 해볼까요? 지금 이제 샴푸하고 나와서 머리를 말려봤거든요. 그래서 머리 색상을 보면 우선 푸딩부터 보면 잔여 색소가 많이 남아있어요. 남아있고 남아있는 색소들이 붉은빛이 많이 도네요. 이 유지력은 이제 좋을 것 같거든요. 그 이제 유지력이라는 거는 내가 어둡게 톤 다운하고 나서 샴푸를 좀 하고 시간이 지나도 유지력은 좋을 거예요. 저희가 탈색약 발랐을 때 요 정도 잔여 색소가 남은 거면 염색약 보통 그냥 좀 밝은 염색약 바르면 거의 안 빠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잔여 색소가 많이 남는다, 푸딩 염색은. 그 다음에 요거는 쿨블랙. 이 정도로 빠지면 탈색 한 번 하고 이제 블랙백으로 탈색 한 번 하고 염색약 바르면 뭐 원하시는 색 어느 정도는 다 표현이 된다고 볼 수 있고요. 따로 뭐 얼룩 지는 것도 없고, 그리고 남아있는 이 느낌을 보면, 색소들을 보면 그렇게 붉은빛이 많이 안 도는 느낌이거든요. 다음번 이거를 이제 염색할 때 영향을 최대한 덜 미친다는 거예요. 푸딩처럼 붉은빛이 많이 돌아버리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브라운 염색을 하더라도 뭐 matte brown, cool brown 이런 염색을 할 때 표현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쿨블랙처럼 이렇게 붉은기가 없는 느낌으로 남게 돼서 잔여색이 조금 남은 경우에는 충분히 다른 색으로 염색할 수가 있다 라는 거 보고, 그다음 이제 로레알 염색약을 볼게요. 로레알 염색약은 지금 보시면 굉장히 안 빠진 걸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안 빠져. 이 정도 안 빠졌다라는 거는 탈색 진짜 한 두세 번은 하셔야지 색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 다른 색으로. 그래서 이런 로레알 염색약으로 염색하고 나서 집에서 하고 나서 미용실 가서 다음번에 뭐 다른 색으로 염색하기는 좀 힘들다. 요거 제니하우스로 염색한 모발 보면 얘도 지금 굉장히 잘 빠졌어요. 이 쿨블랙이랑 염색한 거를 이렇게 두 개로 확인해 보면 거의 차이가 없긴 한데, 그래도 이 쿨블랙 쪽이 조금 더 잔여 색소가 붉은빛이 없는 쪽이거든요. 이 제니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잔여 색소가 남아있는 거 보면 약간 붉은 색소가 좀 더 많이 남아있어요, 쿨블랙보다는. 그래서 제니하우스로 염색한 경우에는 이 붉은색이 뭐 레드 브라운이나 약간 이런 붉은색이 가미된 염색을 할 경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애쉬 브라운이라든가 약간 매트 브라운처럼 쿨 톤 염색을 할 때는 분명히 조금 불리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응.
이 로레알로 집에서 셀프 염색하고 머리 밝게 달라고 오면 이거는 울고 맞아.
울고 싶을 것 같아.
이거는 진짜
진짜.
엄두가 안 날 것 같아.
엄두가 안 나. 이거는 진짜 탈색하면 진짜 한 3번 해야 될 것 같아.
저는 그냥 말릴 거예요.
근데 이 푸딩 염색이 조금 아까운 게 모든 게 완벽했잖아.
맞아, 맞아.
음.
도포하기도 편했고 뭐 안에 있는 구성품도 너무 충실하고 다 좋았는데 뭔가
구성품도 괜찮아.
너무 붉은.
너무 붉다 잔여 색소가 이러면 이거 솔직히 푸딩으로 염색하고 나서
이거 완전 추천하고 싶었는데
나도.
맞아.
아쉽네.
근데 전체적인 밸런스를 봤을 때 이거 쿨블랙이 뭔가 다 좋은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어둡게 했었을 때 약간 그레이 느낌 나는
응, 맞아, 맞아. 했었을 때도 만족할 것 같고 뺄 때도 만족스러울 것 같아.
음.
맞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로레알 끔찍하다.
아니, 여기 너무 까만 거 아니에요? 여기 아직도 안 빠진 것 같아.
나중에 블랙하러 오신 분들한테 이렇게 나오면 혹시 로레알로 하셨나요? <laughs>
근데 쿨블랙이 근데 도포할 때도 엄청 편했어.
진짜 좋은, 괜찮은 것 같아.
그게 툴이
맞아. 형수님이 제일 빨리 끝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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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더라고. 그래서 집에서 바를 때도 얼룩 없이 바를 거예요, 쿨블랙.
로레알이 진짜 최악이네. 바를 때도 최악이었고 모든 게 최악이네.
그러게.
고소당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근데 그만큼 안 빠지긴 하겠다. 이렇게 남아있으면.
아, 그래도 샵에서 로레알은 많이 씁니다.
<laughs>
저기 로레알 이야기 있잖아요.
<laughs> 그럼 나 로레알 좋아해.
겨울이나 가을에 어둡게 염색하고 나중에 뭐 여름이나 봄쯤에 다시 밝게 할 생각이 있다면 이 쿨블랙 요 제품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다. 근데 이거 실험하면서도 뭔가 저한테도 되게 유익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손님들한테 저도 이제 매장에서 손님들이 오셔서 블랙 염색 하신다고 하면 저는 안 해주거든요. 잘. 돈 아깝다고 그냥 저희 약국 가서 약 사가지고 그냥 혼자서 염색하시라고 그러는데 돈 아깝다고 손님들한테 이제 좀 그렇게 말해줘야겠어요.
맞아, 나도.
저기 올리브영 가가지고 쿨블랙이라고 있는데 그걸로 바르면 나중에 다시 밝게 하고 싶을 때 오시면
차라리 그거 바르라고.
지장이 좀 덜하다.
지장이 덜하다고 그렇게 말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었고요. 이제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이제 머리 어둡게 톤다운 블랙 염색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